안녕하세요, 션입니다. 오늘은 왜 한국 분들이 영어 회화가 잘 안 되는지, 왜 아, 제 세대 때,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영어를 쓸 수가 없는지, 일상생활에서 대화할 때 그 원인을 말씀드리고요, 간략히. 그 다음에 테니스 배우는 거와 비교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가장 좋게 영어 회화가 가장 빨리 될지를 방법을 말씀드릴게요. 그래서 아, 아, 끝에는 영어로 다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일단은 뜻을 이해, 이해하시고 난 다음에 제가 영어로 설명하는 것도 보시게 되면 조금씩 귀에 들리실 수 있게끔, 이게 좀 길게 될 수도 있지만 가장 간략하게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인 자체는, 영어가 안 되는 원인 자체는 처음에 배울 때부터 우리가 문, 문장법부터 배우잖아요. 주어, 동사, 접속사 이래가지고 이렇게 붙이고 저렇게 붙이라. 그 방법 자체가 잘못됐어요. 왜냐하면 미국에 있는 애기들도 처음에 영어 배울 때 그렇게 안 배우거든요. 그냥 엄마 아빠 따라하면서 밥 먹자 그러면 이거 하자 그러고 저거 하자 그러고 밥 좀 이렇게 해서 그렇게 영어를 배우잖아요. 한국 사람들도 그렇죠, 그죠? 우리 애 때 이제 뭐 밥 주세요라고 해서 밥 뭐 명사 주 그렇게 안 배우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 부분부터 잘못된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실수 없이 시험 잘 치려고 하려고 하고 발음도 어, 영어 한국 발음 잘못하는 선생님한테 발음 배운 걸로 해서 완전히 아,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완벽 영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영어 시험은 잘 쳐요. 시험은 잘 치고 점수 많이 받고 대학교 좋은 데 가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생활하면서 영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완벽한 영어를 하려고 생각하는 것부터 먼저 밖에 내, 냈다 버리고 문장법 잊혀버리고 실수 없는 거 잊어버리고 발음 문제도 생각 안 하고 영어를 해야 영어가 됩니다. 그래서 테니스하고 비교를 한다면 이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단순한 영어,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머리로 이제 우리가 영어를 배웠잖아요. 머리로 읽기로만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테니스, 그 테니스 시합을 티비에서 그냥 시청하는 것밖에 안 돼요. 그 티비에서 티비만 테니스 많이 봤다고 해서 나중에 시합 나가면 테니스 칠 수 있을까요? 시합 안, 안 되죠. 한, 한 공도 못 칠 거예요, 웬만하면. 어, 잘 치는 사람들하고 치게 되면. 그래서 어떻게 시합까지 준비를 하느냐.
벽치기, 그 다음에 테니스장에서 친구들하고 치는 거, 그 다음에 프로한테서 레슨 받는 거, 그래서 연습을 해서 시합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영어하고 테니스하고 비교했을 때 말하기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은 혼자서, 혼자서 말하는 거, 비디오를 영상을 찍어가면서 아니면은 음, 음성 녹음기를 녹음해가면서 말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. 그래서 전화기에 보면은 뭐 비디오로 하면은 그 이렇게 공간을 많이 차지해서 안 좋겠지만 음성 녹음하는 그 녹음 앱, 애플들 있잖아요. 예, 미국에서는 앱, 앱이라고 그러는데 그런 걸 틀어놓고 영어를 읽으면서 문장을 읽으면서 녹음한 걸 다시 들어보는 거예요. 다시 들어보면 내가 발음이 어떻다는 걸 훨씬 더 정확하게 들을 수 있거든요. 그래야 들려야 발음 고치는 것도 시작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말하기 같은 경우에는 공, 그러니까 테니스 채하고 공하고 밖에 들고 나가서 벽을, 벽에서 이제 벽 대놓고 이제 공을 치는 거예요. 포핸드하고 백핸드, 그죠? 그 다음에 그렇게 연습을 한 다음에 친구들하고 예를 들어서 전화상으로 요, 요즘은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직접 만나기는 힘들지만 친구하고 전화해가지고 그러니까 약속을 하는 거예요. 십 분이든 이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한국말 안 하고 영어로만 대화하자. 그러면 한 십 분 동안 음, 아, 음, 아, 뭐 이럴 거예요. 그렇게 해서라도 영어만 계속 하려고 하다 보면 이건 이제 테니스 친구하고 나가서 공 한 번, 두 번 왔다 갔다 공 놓치고 또 주워서 또 치고 이 정도, 그죠? 뭐 스핀 이런 건 아직까지 뭐 생각도 못한 상태고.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는 이중 언어자와 연습을 하는 거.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중 언어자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영어로는 bilingual이라고 하는데 그런 사람들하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프로하고 레슨 받는 거. 그러니까 선수 같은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이렇게 이렇게 치고 저렇게 친다는 걸 배우면서 공도 던져주면 치고, 그게 어떻게 보면 프로 레슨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하러 갔는데 이제 회사에서 고객 중에 한 사람이 미국에서 온 사람이다. 그래서 그 사람하고 오늘 대화를 해가지고 물건을 팔아야 되는데 그게 이제 실생활 영어가 어떻게 보면 시합에 가는 거와 똑같은 거죠. 시합에 가가지고 공을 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머리로만 읽고 듣기만 해서는 티비 시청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합까지 가려면 첫 번째로는 계속 말을 하고 녹음을 하고 계속 영어 표현을 계속 그냥 말 끝에 이제 생각 없이도 나올 수 있게끔 반복을 해서 계속 말을 해야 되고 녹음도 해가면서 그 다음에 영어 공부하려는 친구들과 친구와 대화를 같이 하고 일주일에 한 번이면 한 번, 아니면은 하루에 십 분이면 십 분씩 계속. 그 다음에 영어를 이중으로 하는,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한국 사람, 저 같은 사람이 아니라도 괜찮아요. 만약에 독일 사람인데 영어를 완벽하게 한다. 완벽한 건 아니죠, 그죠? 이중 영어. 그러니까 독일 사람들도 영어는, 영어는 한국 사람들보다 잘하는 이유 자체가 독일어하고 영어하고 많이 이렇게 연관이 돼 있어요. 그래서 하지만 그 사람들 영어 하는 거 들어보면 그 뭐라, 뭐라 그러죠? 그 억양이 들리거든요. 그 다음에 발음도 정확하지 않고 하, 하지만 독일 사람들은 특히나 이렇게, 이렇게 뭐라 그러죠? 자신감 있게 표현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아, 그런 어떤 이중으로 영어하는 사람, 발음 좋든 안 좋든 억양이 있든 없든 그런 사람들하고 계속 이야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프로 레슨이고, 프로라고 해도 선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잘 가르치는 사람, 못 가르치는 사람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실생활은 이제 시합, 실제적으로 그 사업을 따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단계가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고 일단은 발음 문제, 한국 사람 발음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저도 발음 있어요. 지금 영어를 이십 년 넘게 했지만 제 발음 있는 걸 그냥 인지하고 완벽한 영어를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본토 사람처럼 말하려고 할, 흉내 내는 거는 괜찮지만 그렇게 내면은 그 미, 미묘한 그 발음 문제 때문에 미국 사람들이 알아듣기 힘이 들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렇게 노력해서 끝에 나오는 자음을 정확하게 발음해주는 연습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발음 문제 걱정하지 말고 실수하는 거 걱정하지 말고, 실수할 수밖에 없죠. 예를, 예를 들어서 미국 사람들한테 한국말 하라고 해놓으면은 못하는 거 이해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저희들이. 반대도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십오, 십 년, 십오 년 한국 그 교육에서 영어 배운 거 생각하지 말고 처음부터 계속 말하고 친구 대화하고 이, 이중 언어자와 연습하고 그래서 아, 좋은 사업에 아, 성취를 하실 수 있게끔 음, 연습을 많이 하십시오. 다음에 뵙겠습니다.